천구백구십칠 년 두 번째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독실이와
수리 피디와
채사장이 함께하는 <laughs> 늬우스룸은 천구백구십 년부터 매년 주요한 뉴스들을 뽑아서 심도 있게 다뤄보고 있습니다.
<laughs> 항상 반대로 하네요.
사실 이제 좀 아쉬움도 있지. 예전에 우리가 이제 팟캐스트나 뭐 이렇게 했을 때는 좀 길게 할 수 있는 그 여건이 됐었는데,
네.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
네.
네.
유튜브 그리고 팟캐스트를 무슨 마음으로 봐야 될까요? 정보를 얻기 위해서? 아니면 우리의 생각이 궁금해서? 뭐예요? 듣는 보는 사람들은?
그 많이 이제 댓글 달아주시는 걸로는 이제 잘 때 듣기 좋다. 잠이 잘 온다.
어.
계속 돌려, 돌려 들으신데 음. 앞에 듣다가 자고 앞에 듣다가 자고. <laughs>
불면의 시대이기 때문에 또. 예.
그러니까 끝까지 광고까지 다 보시더라고.
어.
그냥 주무시면서 보시더라고요.
어, 예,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구십칠 년도 요약본을 우리가 두 편으로 나눠가지고 지난번에 이제 해외 그리고 경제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 오늘은 사회 문화 이런 것들 중심으로 한번 볼까 합니다.
네. 음.
사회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음.
일월 이십일이 되면 신창원 탈주 사건이 발생하게
네.
아이고.
됩니다.
아이고, 유명하죠. 신창원 하면 다 알죠.
알, 알죠.
예?
신창원역도 있는 거 아세요?
신창원이요?
어.
신창원이요? <laughs> 아, 창원역이 있어.
아, 창원요. 아, 나 깜짝 놀랐어.
근데
신창원이 탈옥한 그 지점을 따라서 있는 나 깜짝 놀랐어, 진짜.
그러니까 이름만 알지 솔직히 내용을 잘 몰라요.
어, 진짜?
음.
옷이라든가 이런 거는.
화려한 옷을 입고 나왔었던 거는 기억이 나는데,
화려한 조명이, 화려한 옷이 신창원을 감싸지.
오렌지 빛깔에 이렇게 나를 감싸네 이랬던.
<laughs> 뭔지 몰라.
응? 몰라.
<laughs> 몰라,
아, 모르는구나.
잘 몰라요.
레이니즘까지는 알더라고.
아, 어.
근데 그 이후에 노래를 모르시는구나.
뭘 보... 깡은 알지?
그 깡에서 나왔던 가사예요.
뭘 다 자신 있게 안 돼. 알면 여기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어.
그렇구만. 세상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신, 신창원 무지랭이인 우리 채사장님에게 제가 요거는 조금 자세하게 다뤄볼까 합니다.
따라잡기 힘들다. 네. 그래, 이거 좀 자세하게 다룰 만한 내용이?
음. 음, 앞부분에 저희가 이제 정치와 뭐 이렇게 정치 국제적인 내용을 다뤘잖아요.
응, 경제. 응.
<laughs> 그래, 그러고 나니까 괜히 이걸 준비했나 생각이 사실 들긴 하는데, 그러니까 어린 저에게 있어서 구십칠 년에 신창원 이게 굉장히 큰 이슈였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서 이거는 좀 다뤄볼 만하다.
요건 이제 독실이가 빼서
음.
네, 생각할 것들도 좀 있어요.
자세하게 다룬다. 음, 그래?
예.
그러니까 법에 대한 관심들이 좀 있잖아요, 대부분.
아, 그래요? 응.
그리고 이제 정당했느냐, 그리고 신창원이 얼마나 악한 사람이었느냐, 뭐 여러 가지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아, 그래.
그렇죠.
오케이, 이거 기대하고 일월 이십이일이 되면 서울시가 여의도 광장, 난지도 쓰레기 매립지 공원화 사업을 발표합니다.
빰밤.
이게 무슨 내용인지 무슨 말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걸?
음.
예전에는 그 하늘공원이 있는데 거기가 쓰레기 매립장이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뉴스에 어떤 게 나오냐면 거기 막 트럭들이 와가지고 쓰레기를 막 놓고 막 쓰레기 천지인 거야.
음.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젊으신 분들은 모를 수도 있겠다.
모르지.
저 어린 나이에도 이게 되게 황당하긴 했었어요.
모를걸?
그 서울 서쪽을 살다가 서울 안으로 이렇게 들어갈 때 보면 저 옆에 거대한 섬이 있는데 저게 쓰레기 섬이라는 거야.
네.
그리고
응.
네.
그, 그 대도시 서울에서 나오는 그 쓰레기들 거의 매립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난지도.
근데 그 어린 나이에서도 아니, 저건 지속 가능하지가 않은데 <laughs> 언제까지 저럴 거지?
아, 그래요?
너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어.
어.
아니, 쓰레기는 계속 나올 거고 하루에 어마어마한 양의 쓰레기 거기에 계속 매립을 하는데 음. 언제까지 할 거냐. 그리고 나중에는 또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여기서 이제 쓰레기를 매립하게 되면 메테인, 그러니까 메탄가스가 계속 발생을 해요.
그치. 어.
더 잘못하면 그게 폭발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맞아.
어, 어.
과학 얘기에서는. 그래서 한쪽에다 계속 뭔가를 받고 메탄가스 계속 배출을 시키면서 태워야 되는 거야.
쓰레기 그 막 쌓여 있는 데에다가 이제 통을 박아서 메탄가스를.
그, 네. 네.
어, 어.
그러니까 빼주지 않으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아, 아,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느새 보니까 거기는 하늘공원이 되고 어떤 생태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서울 시민들의 어떤 휴식의 장소가 됐죠.
음, 음. 신기하지.
신기해요.
어. 그러니까 이걸 아마 상상을 못 하시는 분, 자료 화면이 나가는 모르겠네. 그러니까 쓰레기가 진짜 <laughs> 말도 안 되게 펼쳐져 있는
나갈 수 있을. 맞아요.
어.
거잖아.
맞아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서울 바깥쪽이다 생각해서 거기서 했겠지.
음.
아, 넓어지고.
근데 서울은 점점 점점 확장해
어,
그러니까.
나가고 서울 안쪽에 있는 곳에다가 <laughs>
어.
그치.
쓰레기를 묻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음, 어쨌든 근데 그때는 이제 분리수거도 없을 때였으니까 막 악취나고 난리도 아니었겠네.
그렇죠.
근데 그거 알고 있죠? 그 공원에서 쓰레기를 치운 게 아닌 거는 알고 있지? 쓰레기 위를 그냥 덮은 거예요.
어, 덮어버렸잖아.
오, 내가 몰랐어.
예.
그 안에
매립을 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게 그거예요. 거기다 메탄가스 안쪽에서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이게 얘가
아,
음,
사각하기 시작할 거 아니에요.
그랬구나. 아, 네.
음. 또 이제 쓰레기에서 나오는 그 국물들이 이제 지하로 흡수되면 안 되니까 그걸 포 같은 걸 막 깔고 쓰레기가 있는 상태에서 그걸 덮을 거예요 아마.
음. 네. 그렇게 많았, 엄청 많았구나, 그게 쓰레기가.
음, 음.
그냥 그렇게 산같이 생기는 그게 다 쓰레기인 거니까.
아, 나-
한 십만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이제 우리의 후손들이 아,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거기를 이제 뚫고 파보겠지.
음.
그리고 다시 덮겠네.
아, 그거 아니 그 말하자면 여기 타임캡슐이라는
<laughs> 아니, 뭘 파봐.
뭐, 뭐예요, 이거?
거잖아.
<laughs> 이십 년 전에 서울이 그런 곳이었다.
어. 그러니까 이때 이걸 공원화를 하겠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사람들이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이십 년 전에 서울은 응. 냄새 나는데 무슨 공원을 해?
뭐라고? 쓰레기장 위로 공원화를 한다고?
어,
미친 거 아니야?
상상 자체가 안 됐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그랬을 것 같다. 아, 그래서 이십 년 전에 서울은 던전이었다.
네.
그렇게 <laughs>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월 삼일이 되면 이제 웃을 수 없는 일이 좀 발생하죠.
네.
영화로도 만들어졌지. 이태원 살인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홍익대 재학생이었던 조종필 씨가 버거킹 이태원점에서 화장실에서 괴한의 흉기에 아홉 번 찔려 사망한 사건이 이때 발생하게 되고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논란이 됐었지.
음.
이슈거리였고.
음.
진짜로 뭐가 있었느냐 그게 없었어요. 그냥 화장실에 갔다가 그냥 살해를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가 정말 없어요. 근데 이제 살해한 범인들은 잡혔습니다.
음.
근데 이제 사법 처리가 제대로 되었느냐와 별개로 두 명이었습니다.
두 명이지. 어.
그래서 유력한 용의자가 이제 나온 게 미국인이었었던 아서 패터슨, 당시 만 열일곱 살, 에드워드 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당시 만 열여덟 살입니다. 그러니까 리랑 패터슨이라고 하는 이름을 우리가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명이 잡혔습니다.
음.
얼마 안 지나서 바로 잡혔어요. 그래서 검거돼서 재판을 받았는데 용의자 두 명 중에 한 명은 찌른 사람은 분명히 있어. 둘 중에 한 명이야.
음.
그런데 둘 다 제대로 된 이제 처벌을, 그러니까 당시를 기준으로 할게요. 그 이후에 여러 가지 히스토리가 있어요. 이천 그때까지 둘 다 살인죄로 처벌을 제대로 못했어요.
아.
그래서 십 년 이상 논란이 된 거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그러니까 리를 살인죄로 기소를 해요.
아, 리가, 그러니까 실제로 살인 저질렀던 게 리다는 거야?
아, 예.
그렇게 기소를 한 거죠.
어.
둘 다 공동으로 기소를 한 것이 아니고 리에게는 살인죄, 이게 되게 재판을 생각할 때 우리가 요걸 봐야 돼요. 검사가 뭐로 기소하는지가 중요하고 만약에 A의 죄명으로 이제 기소를 했는데 판사가 볼 때 어 이건 B인데 싶어도 기소한 부분에 대해서만 처벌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기소를 잘해야 돼요.
음. 어.
이거 궁금하면 이제 팟빵의 어떤 crime이라고 하는 <laughs> 팟캐스트를 듣다 보면 이런 내용들이 계속 나와요.
아, 그래, 그래.
검사가 잘해야 되는 이유가 요거예요.
어, 예.
오.
공동정범으로 기소를 하지 않고 리는 살인죄다 기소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패터슨은 흉기휴대죄 그리고 뭐 증거, 증거인멸죄, 그러니까 말하자면 공범조차 아니고 그냥 얘는 찌끄러기다
음. 어. 어.
음.
그래서 기소를 한 거예요.
어.
근데 패터슨은 형을 살고 나와요.
아,
몇 년 안 됐지.
아, 그래요?
짧겠지, 얘는.
네.
어.
그리고 리는 살인죄로 했으니까 이제 끝까지 가는데 근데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이 나오고
아, 그치, 그치.
음.
이 심에서도 유죄 판결이 나옵니다.
네.
그럼 이제 모든 게 이제 해결이 되는 거야. 편안하게.
음.
누가 진짜 범인이었느냐와 별개로 어떤 책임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삼 심 가서 대법에서 파기환송이 됩니다. 무죄 취지로.
음.
어,
어, 이게 증거가 부족, 부족하다. 이거 무죄라는 게 이제 이 사람이 결백하다는 게 아닌 건 이제 아시죠?
네.
네네.
어, 이게 부족한 거야. 증거 불충분인 거야.
아,
그러니까 리가 살인을 했다라고 지금까지 우린 다 알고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증거가 불충분하기 때문에
네. 불충분하다.
불충분하다.
그래서 결국에 다시 이 심 재판을 했는데 어, 무죄로 방면이 됩니다. 그럼 결국엔 살인죄로 기소됐던 사람은 무죄로 나가고 실질적인 살인을 한 사람으로 추정되는 사람을 살인죄로 기소를 안 해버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제대로 죄값을 치른 사람이 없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지금.
그때까지 그랬었죠.
음, 그때까지는.
그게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검찰 입장에서는 리가 이제 고등법원에서 무죄를 선고를 받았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뭘 해야 되냐면 무죄 판결이 확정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대비해서 패터슨에 대해서는 계속 출국 금지를 하고 이걸 삼 개월마다 갱신을 하고 있었어요.
어.
그런데 한 번 담당 검사가 실수를 해서 출국 금지를 며칠 늦게 했어요.
어.
그러니까 잠깐 풀려 있는 거야.
어.
아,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패터슨이 그때 바로 미국으로 도망을 갑니다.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대?
그 하루 만에.
변, 변호사가 있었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구십구 년 팔월 이십삼일 날 출국 금지를 풀었고 그, 예, 끝난 거야.
구십구 년.
이제 출국 금지가 끝난 거야.
음.
팔월 이십사일 날 바로 나갑니다.
그럼 이제 또 문제가 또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쵸?
나갔으니까.
나갔으니까 이제 신변을 확보해야 되는데 미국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할 수가 없.
그래서 요것에 대해서도
이게 의혹이 컸을 것 같은데? 미국과의 관계를 고려한 정부의 뭐 압력이나 뭐 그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랬을 수도 있는데
일부러
어.
사실은 그 여기까지가 이제 문제가 생겼었던 거예요.
풀어줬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대부분 여기까지만 알고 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재판 결과가 궁금하잖아요. 리가 어쨌든 사람을 죽이고 살인죄에 대해서 처벌을 받았다라고 하면 어쨌든 간에 우리 같은 일반적인 대중들 입장에서는 아 그렇구나, 정의가 실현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요소가 있는 거예요. 근데 무죄 방면이 되고 그러면 이제 남은 건 패터슨인데 아니, 실제로 리, 리가 범인이었을 수는 있겠죠.
음. 네네.
그렇죠.
어.
하지만 어쨌든 재판 결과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패터슨을 제대로 기소하는 것이 불가능해진 상황이 된 거예요.
음.
미국으로 도망갔으니까.
음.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사건들이 있습니다.
어, 네.
근데 이제 패터슨에 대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영화가 나왔고 이 사건에 대해서 사람들의 여론이 계속 생긴 거죠.
어.
그리고 분명히 악한 살인자인 건 사실이고 그때 이천구 년에 검찰이 법무부에다가 이제 범죄인 인도 청구를 요청을 합니다.
음.
이제 요거는 이제 국제관계로 번지는 거예요.
네.
범죄 인도 청구를 했는데 미국에서 그러니까 해줄 것이냐 안 해줄 것이냐, 이건 나중에 혹시 그, 그 이야기 아세요?
아, 그 얘기 알 것 같아.
비디오
아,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laughs>
미국에서 그 아동 성범죄자를 우리가 그 범죄인 인도 했었는데 우리가 결국에 안 내준
네.
안 해줬죠. 어.
그 뭐였지 이름이? 웰컴 투 비디오.
음.
그 사건이랑도 같이 연결이 돼요.
어, 그런,
그러니까 요 부분은 뭐냐, 국제적인 거가 들어가야 되는데
아, 어,
음,
범죄인 인도 청구를 했어요.
어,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면 미국에게 한 명을 인도를 하면 미국에서도 한 명 주는 식으로 이렇게 일종의 거래래요.
어.
요거는 국제적인
아, 그래.
음,
관계에서는.
어,
그런데 이번에 웰컴 투 비디오의 어떤 그 주범, 그 운영자를 미국에서 요청을 했는데 안 보냈잖아요.
어, 어. 안 보내네. 어,
요건 이제 향후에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 당시에 법무부가 실제로 범죄 인도 청구를 하는데 미국에서 허락합니다.
어, 어,
어, 송환을 해줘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봐서도 아무리 봐도 얘가 범인인 거, 혹은 이제 둘이 둘이 같이 공범인 거야.
음,
그래서 이제 같은 해 시월부터 패터슨 한국으로 송환한 절차 시작이 되는데 당연히 패터슨은 어떻게 할까요? 악을 쓰겠지. 안 가려고 하겠지.
어, 어,
그리고 나는 이미 거기서 그 범죄에 대해서 어, 판결을 받고 형까지 살고 나왔다.
음, 음.
물론 이제 중간에 집행 정지가 되긴 하거든요. 어쨌든 간에 살고 나왔다. 한국 가면 나는 큰일 난다. 음. 계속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좀 복잡한 것들이 또 있어요. 그 우리는 공소시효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공소시효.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송환을 받는 상황에서도 당연히 이건 외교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되는 것은 아니에요. 얼마 안 남아요.
음, 음,
그래서 공소시효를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에 대한 것도 이제 법률적인 문제가 있었고, 어쨌든 간에 자칫하면 공소시효가 끝나서 송환이 되더라도 기소를 못할 수도 있잖아요.
음. 아,
그래서 그 전에 먼저 기소를 해요.
그렇지.
그래서 여, <laughs> 되게 영화 같은 일들이 일어나요.
기소부터. 어, 음, 음,
그러네.
이천십이 년 사월 이일 날 공소시효가 완성될 상황이었어요.
어,
그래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먼저 기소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소환, 송환될 건 확실하니까.
음, 음, 음,
그리고 그 송환 재판을 담당했었던 검사 입장에서도 패터슨과 리가 공범으로 본다. 상황들을 보고 굉장히 이제 흉악범으로서 처벌될 게 확실할 때만 송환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음.
결국에 송환이 됩니다. 송환된 게 이제 어 얼마 안 됐어요.
최근 아니야?
송환된 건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 날 송환이 되고, 그리고 서울중앙지방법원이 일심 법원이에요.
아, 어, 어, 어. 음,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에 그 사건 당시에 십팔 세 미만이었기, 미만이었기 때문에 사형 판결은 불가능했고, 그때 선고 가능한 최고형인 징역 이십 년이 선고가 됩니다. 일 심 판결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뭐가 된 거냐면 정말 미궁으로 빠질, 미궁도 아니지, 뭔가 빠질 수 있었던 어, 이 일들이 해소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이십 년이 적절하냐와 별개로.
그렇죠.
어, 에드워드 리, 아까 무죄 판결이 나왔었던 패터슨에게 범행을 하라고 이제 부추긴 거죠. 야, 네가 너, 너 찌를 수 있겠어? 너 못하잖아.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추긴 거야.
지금 와가지고 좀 상황이 이랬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리가 패터슨한테 부추겨서 패터슨이 찔렀을 거다.
네. 네. 패턴이 실었을 거다.
아,
그리고
실제로 이태원 살인사건 영화에도 그렇게 나오죠.
그거야.
음,
어, 그래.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
일 심 판결의 내용에서도요, 이렇게 했다고 해요.
음.
패터슨에게 병원에 부추긴 다음에 화장실로 뒤따라 들어갔다. 그러니까 찌른 건 패터슨이 맞습니다.
음.
그런데 패터슨이 찌르는 거를 말리지도 않고 쓰러진 조 씨에 대해서 아무런 구호 조치를 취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이거는 공범이다. 근데 일단 살인죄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이 나왔잖아요.
이미.
어.
그러니까 판결은 이렇게 하지만 이거에 대한 처벌할 방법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누구 잘못이냐?
아,
어떻게 보면 검사 잘못인 거예요.
그렇지.
살인죄로 기소를 했고 실제로 저지르지 않은 사람을 살인죄로 기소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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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죄 판결이 나오면 끝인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일사부재리이기 때문에 다시 야 살인 아니지만 이제 살인 공범으로서 처벌을 이제 해야겠다.
음.
이건 불가능한 상황이 되는 거죠.
아, 참 가슴이 답답하네요.
이런 걸 통해서 검사들도 배워야 되는데 그 이후에도 이제 반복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조금씩 조금씩 바뀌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아.
그럼 이제 이천십칠 년에 모든 게 이제 최종적으로 끝난 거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끝난 거죠.
음.
해결이 된 거고 최근의 일인 거죠.
형을 살고 있겠네, 지금.
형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리고 어쨌든 에드워드 리에 대해서는 정식 재판을 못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재판을 해야 심리를 하고 뭔가 조사를 하고 정말 사실 공범이 맞았고 부추긴 것이 맞는지에 대한 확인을 해줘야 되지만 재판 자체를 여는 게 불가능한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게임 끝난 일사부재리가 있기 때문에.
게임이 끝난 거니까.
그래서 진범이 누구냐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어, 미스터리로 남게 된다라고 판단하기도 하더라고요.
아.
어쨌든 그런데 책임지는 사람은 나타난 거고 유족들 입장에서는 어, 이건 굉장히 이제 안타까운 일들이겠죠. 결과 해석에 있어서는.
그렇죠.
그렇구만.
결국에는 국민의 힘으로 해낸 것이기도 맞습니다. 여론이 일어났을 때 범죄 인도를 해달라고 인도 청구를 요청하고
맞아요.
음.
청구를 한 거니까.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그리고 안 해도 되는 걸 해준 겁니다.
음. 음.
그리고 그 이후에 매끄럽게 계속 이어졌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보는 견해들도 있죠.
음.
그런데 이제 웰컴 투 비디오랑 같이 좀 생각해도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외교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게 있지 않나. 그 이후에도 찾아보시면 전문가들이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렇구만. 저는 음. 이 이태원 살인 사건에 대해서 처음으로 접했던 게 언제였냐면은 네. 대학교 때 철학과 수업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 사건을 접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는 중간 과정이고 실제로는 어떤지는 지금 이제 들어서 처음 알았으니까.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누가 살인자인지를 모르는 거야.
음.
둘 중에 하나가 살인자인 건 확실하고 서로 내가 아니다, 쟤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막 토론하고 했던 게 그게
맞아요.
음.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이 사안이랑 다른 걸로 돌아갈게요.
음.
둘 중에 한 명이 살인한 건 확실해.
음.
그러니까 둘 다 나쁜 놈이겠지.
음.
그러니까 근데 그거와 별개로 근데 한 명은 살인을 한 거고 한 명은 교사도 아니야.
음.
근데 사실은 그냥 공범도 아닐 수도 있어.
윤리적인 담론을 만들어 나가는 거에서의 항상 한계는 사건을 단순화시키는 거잖아요. 그때도 어떤 토론이 우리가 주로 했었냐면은 우리 팩트는 그때는 모르니까 한 명이 살인자고 한 명은 무죄인 거다. 둘 중에 한 명이 살인자인 건 확실하고 증거는 없고 그냥 두
한 명이 심지어 막 말렸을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때 교수님의 던져진 질문은 그거였어.
음.
그렇다면 둘 다 감옥에 넣는 것이 맞느냐?
그럼 한 명이 억울할 수도 있겠지? 아니면 둘 다 풀어주는 것이 맞느냐? 그렇다면 한 명은 그 죄값을 치르지 않는 거야.
그 사회 정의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고 향후.
그지? 어. 그거에 대해서 좀 문, 논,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 이태원 살인 사건을 추상화시켜가지고 아까 죄값을 치르게 하기 위해서 둘 다 넣는 게 맞을 것 같아? 아니면 한 명이라도 부당한 거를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둘 다 풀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 독실 어떻게?
그러니까 이것 지금 무죄 추정을 더 중요하게 여길 것이냐, 사회 정의를 위해서 어쨌든 간에
그지? 처벌을 받게 할 것이 더 중요한 것이냐?
저는 이건 좀 확실한 것 같아요.
음, 음.
어, 아니요, 무죄 추정이 전 그거 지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넣는 거죠.
한 명이 확실하게 살인자여도 다른 한 명이 희생되어서는 절대 안 되니까 풀어줘야 된다, 둘 다.
어. 네. 그리고 예를 들면 검찰에 대한 혹은 재판부에 대한 여론도 생길 수 있겠죠.
음.
그에 대한 반성도 해야 될 텐데 또 무능하지 않아도 음. 어쩔 수 없이 한계상 못 밝힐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능하고 안 하고의 여부를 떠나서 그때는 당연히 여러 가지 감정이 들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무죄 추정을 먼저 해야 되는 게 눈물을 흘리면서라도 그거는 좀 지켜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렇지. 음. 증거가 없을 경우에. 그지. 그 정부에서 부당한 희생자가 만들어지는 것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되는 게 우선이다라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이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이 사건은 그렇다고 치고
음.
어.
이 사건 이후 체계의 문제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체계를 전체주의식 혹은 부당한 개입과 다르게 풀려면 이 사회를 일단 풀어주는 게 맞지 않은가?
음, 음,
그래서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을 좀 방안을 모색해야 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어려운 문제지만.
억울한 피해자에 대해서는 다른 종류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죄를 짓지 않은 사람에게 죄를 묻, 그냥 도맥으로 넘기는 거죠.
음.
아, 너 같은 공간에 있었잖아 라고 하는 거는
음. 아, 조금 더 토론하고 싶은데? 조금만 더 해볼까?
어, 해보자. 이제 반박하는 거지.
그런데 조건 하나, 재범의 우려가 있어.
야, 이거 되게 어렵다. 뭐가 어렵냐면 여전히 저는 이제 무죄 방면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변하지 않는데 그러면 재범 둘 중에 한 명이 또 범죄를 저지를 수 있으니까 그럼 계속 감시가 또 감시를 계속 붙일 것이냐.
음. 음. 그럼 또 무고한 희생자가 또 생기는 거지.
근데 무죄 판결이 나왔는데 계속 그 감시를 한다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지, 문제지. 어.
그렇죠? 일단 저는 근데 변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어, 그 다음에 또 다른 범죄를 막는 거는 또 다른 역할인 거야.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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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부가 해야 될 역할인 거고 경찰력을 동원해서 해야 될 역할인 거지.
음, 음, 음.
그렇다고 해서
미래의 불확실성 때문에 현재 희생되는 사람을 감수할 수는 없다는.
그렇죠. 안타깝지만 그런 거 맞는 것 같고.
음.
수리피디님은?
저도 독실님과 브루스,
함께하자.
<laughs> 고, 그만해.
함께하자.
브루스, 브루스 웨인과, 브루스 웨인과 같은 생각이에요.
<laughs>
배트맨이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음.
자기가 처벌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진짜 빼박 범죄자인 거예요.
음.
근데도 불구하고 법의 체계에 맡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법 체계는 무너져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음.
그게 사회의 방향이기 때문에 생각을.
음.
채, 채연님요. 이거 어려우니까.
어, 요즘에 그 사람들이 밸런스 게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
밸런스, 밸런스 게임 하고
음.
밸런스로 이제 맞춘다.
밸런스 게임 하고 뭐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선택하기 어려운 거 막 이렇게 하잖아요. 철학과에 가면 아, 밸런스 게임은 진짜 세 발의 피다.
네. 항상.
맨날 이런 걸로 맨날 토론하고 논쟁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아, 저는 모르겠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 정도까지 한번 같이 기억 안 나요?
교수님은 뭐라고 결론을 내요?
이십 년 전인데 <laughs> 기억이 나겠어.
나 이거 그때, 그때 우리 조선 총독부 때도 이렇게 빠졌잖아.
그 이 답이 없는 거잖아.
기억이
아니, 아니 근데 나는 그때는 그때는 세상 편이었는데?
<laughs> 야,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그때는 우리
아.
날 알아요, 그죠?
그랬는데. 어, 그럼 그럼 그럼.
어쨌든 그래서 어쨌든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 아, 좀 길어졌네, 그죠?
예.
그래서 다음 사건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이석 치사 사건이라고 그래가지고
네.
네.
그 선방공이었던 이석 씨가 한양대에서 한청년 간부들에 의해서 프락치로 오해를 받아 그래서 고문 끝에 숨을 거두는 사건도 있었고 간부들이 한 거야.
고문을 그 한총련에서 한 거예요?
어.
야, 근데 끝까지 갔구나, 한총련이.
그래서 이때 뭐 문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걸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이제 백사십일 개 대학이 한총련에서 탈퇴하는 그런 일도 있고 이런 사건도 있었다는 거죠.
예.
사실은 이제 우리가 다른 해였으면 음. 요걸 좀 주요하게 다뤘어야 되는데 이것 말고도 좀 많아서.
오, 이건 진짜 좀 깜짝 놀랐네. 반대로 정부가 했었던 거에 대해서는 어마어마한 여론이 일어났잖아요, 사실.
그렇지. 어, 어.
그렇죠? 뭐 턱하니 뭐 억하고 막 이, 이,
음, 음, 음.
안개부가 했던 거라든지.
있었잖아요. 예.
그렇지.
예.
어.
왜 니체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괴물과 싸우는 자는 자신이 괴물이 되는 것을 경계해야 된다고.
음, 네.
음.
칠월 십육일이 되면 헌법재판소가 동성동본 결혼 금지에 대한 헌법 불합치 판정을 내리게 됩니다.
네.
음.
동성동본?
야, 요때는 사실은 우리 막 그래가지고 동성동본 결혼하면 절대 안 되고 막
맞아요.
아직
원래 그랬었지.
그랬었잖아.
단 한 번의 후회도.
아, 그 노래가 그거야?
이게 뭐야, 무슨 노래야?
어.
아, 그렇구나.
힘겨워하는 연인들을 위하여라는 게
어, 이거 누구 노래였지?
신해철.
신해철.
아, 신해철.
그 동성동본인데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결혼을 못 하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힘겨워하는 그 연인들을 위한 노래예요.
음.
아, 그렇구나.
음.
그리고 그게 이제 콘, 콘서트에서 되게 감동적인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 그거를 일시적으로 한 번씩 풀어줘요. 그래서 이제 시-, 사실혼 관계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어, 어.
동성동본인데 그 사람들에게 그 혼인신고를 할 수 있게 잠깐 풀어주는 기간들이 있어요.
아,
아,
근데
그랬었어.
기간들이 있어요, 또?
아.
결혼했다고
뭐하러 묶었다 풀었다, 뭐, 뭐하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적 관습이 아직 남아있는 거지.
음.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음.
그런데 이제 신해철 씨가 이제 홈 콘서트 같은 데서 우리는 당당하다. 이걸, 이걸 한 번씩 허, 한시적으로 허용을 원하는 게 아니다. 결혼을 왜 못하게 하냐.
어.
그래서 이걸 완전하게 이제 없어져야 된다라고 계속 이야기했었던 것들이 되게 감동으로 저도 나이가 들어서 나중에 알고 했었던.
아, 그랬었어. 앞서가는 사람이었구나.
그쵸, 그쵸.
그냥 안타까워가지고.
음.
어쨌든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팔월 육일이 되면 요것도 사실은 큰 사건이었는데 칼기가 괌에 추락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승객과 승무원 이백오십사 명을 태운 대한항공 팔공일 편 여객기가 괌 원펫 국제공항에 착륙하다가 밀림지대에 추락하는 사건이었고 이백이십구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죠.
네. 음. 이 사건을 통해서, 그러니까 사건 자체가 뭐 자극적이라든가 좀 비극적인 사건이어서가 아니라 그 이후에 좀 많은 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같이 보면 좋겠지만 정말 사실 구십칠 년에 너무 사건이 많았기 때문에 아쉽게도 어.
아, 그래? 사실 그렇지. 이것도 엄청난 사건이었는데.
엄청난 사건이고 요게 이제 세계 전체에 좀 많은 걸 바꿔요.
그러니까.
어떤 그 항공 시스템에서도 바꾸는 것들이 좀
음.
음.
생기고 기업의 어떤 조직 문화를 바꾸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아, 그래?
그 아웃라이어라고 하는 책에 음. 어, 요 사건에 대해서도 나오고 실제로 항공 사고에 대한 이제 조사를 하는 분들이 이제 어떤 여러 가지 결론들을 내려요.
아웃라이어? 음. 음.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반박하는 것도 물론 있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골자는 요거예요. 동양 언어 문화가 요 사고를 만들었을 수 있다. 반말하지 않고 위아래 서열이 있을 때 조종실 내에서의 어떤 서열 문화가 사고를 만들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어, 들어본 것 같은데, 이거?
어, 우리나라는 또 특별히 그 상하 관계가 확실하고
어.
맞아요.
특히 그 공사 출신들도 많고 그리고 기장과 부기장이라는 것이 말 그대로 파일럿, 코파일럿의 느낌으로서가 아니라 이 사람이 그냥 책임, 더 많은 책임을 지는 거가 아니라 그냥 수직인 거예요.
어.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채 사장이 이제 그 기장으로서 이제 하고 있는데 부기장이 내가 볼 때 이거 좀 위험한 것도 할 것 같아.
음. 음.
돌려서 계속 이야기해. 아, 오늘 날씨가 좀 안 좋은 것 같네요. 아, 오늘 좀 쉽지 않네요. 뭐 이 정도까지 얘기하는데 기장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원래 규칙은 있어요. 부-, 정말 위험하다 싶을 때 이제 부기장이 판단해서 이제 복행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걸 말을 못 하는 거야, 강력하게. 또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 내가 밉보이거나 찍히거나 심지어 뭐 폭행 사건까지 있었다고 하니까 기장이 부기장에 대해서 그런 조직 문화가 있으니까 정말 아니다 아니다 싶은 것들이 계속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말을 못하는.
음.
그래서 이 사건 이후에 어, 이게 정확하지 않은데 어, 조종실 내에서 서로 존댓말을 서로 하게 하든가, 그러니까 어떻게 반말을 못하겠나 아니면 서로 반말하겠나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바꿨다고 들었어요.
요즘처럼 뭐뭐 님 뭐 이런 식으로 수평 문화로 최대한 맞춰가려고
네, 그래야지만 이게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두 사람인 거잖아요.
음. 어.
그렇게 좀 문화 자체가 바뀌기도 하고 외국에서도 이걸 분석을 많이 해요. 그래서
동양식 문화권이 발생시킨 문제다라고 보는구나.
시킬 수 있다라고 본 거죠.
있을
어. 나 요 얘기를 어디서 들었다 싶었더니 독실이 얘기를 다 듣고 나니까
좀 얘기.
지금 <laughs> 아, 그랬구나.
독실이한테 들었어요. <laughs> 어디서 너무 많이 들었다
어. 아, 나도
아, 예.
싶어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내가 얘기했던 내용인 것 같은 느낌이.
그러니까 이걸 들어봤어, 이거.
아.